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하옵고 오직 우리 마음에 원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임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우리 마음에 말씀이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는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우리는 두 가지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그걸 살펴보면요, 일반 크리스찬이 다수입니다. 숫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소수이며 영성이 열려서 예수님과 교제하며 복 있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또 특별 크리스찬의 모습이 있습니다. 팔복의 크리스찬인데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분들이죠. 소금의 크리스찬이요, 빛의 크리스찬이며 온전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대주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주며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도 주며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도 사랑하고 기도해주는 그런 분들이 되겠습니다. 외식하지 않는 자이며 돈을 사랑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죠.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즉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겠죠. 7장에서 외식하는 자들, 우상을 섬기고 팔복의 삶을 살지 않는 자들은 하트가 더러움으로 영안이 어두워 영계를 보지 못함으로 이 세상 것만 바라보면서 마치 보이는 것처럼 함으로 외식을 하게 됩니다. 세상 것을 너무 연연하는 것이죠. 외식하는 자의 성향이 있습니다. 자기 내면에 더러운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들보라는 게 통나무를 말하죠. 들보, 아주 큰 통나무를 말하는데 그것을 보지 못함으로 권위나 명예를 내세우면서 팔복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자기네 눈에 조그만 티밖에 없는데 정말 찾기 어려운 그런 티밖에 없는데 이들에게 오히려 비평을 하고 정죄를 한다는 거예요. 제 눈은 들보가 들어있으면서도. 마태복음 7장 6절을 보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개, 돼지로 표현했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이죠. 이방인들을 또 일컫기도 하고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구약에서는 여러의 인물들을 또 말하기도 하고요. 거룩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제껏 보았던 산상수훈의 말씀이죠. 거룩한 것. 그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면 오히려 그들이 그것을 오히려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주지 말라는 것은 주어도 그 가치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진주는 여기서 보면 산상수훈의 삶의 방식이죠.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생각을 바꿔라. 그러니까 사고의 틀, 가치관의 변화를 하는 그러한 사람이 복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가치관의 변화를 위하여 크리스찬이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 단계로 구분하는데요. 첫째 단계는 구하라 했습니다. 구하라. 두 번째 단계는 찾으라. 어떻게 찾느냐? 라이트를 켜고 잃어버린 것을 찾듯이 환하게 불을 비추고 찾으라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두드리라는 것입니다. 문을 열고 그 속에 들어가면 값진 진주가 있으므로 막 두드려서 문을 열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구하라는 것은 그곳에 값진 진주가 있다는 소원을 갖는 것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대로 살면 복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하도록 가르쳐 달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영어로 asking이라고 하는데 묻는다는 거예요. 가르쳐 달라, 물어야 되는 것이죠. 또 찾으라는 더 구체적으로 seeking, 즉 찾다라는 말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찾아야 된다는 걸 말하고 있는데요. 점점 내 영안이 떠져가면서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기도 가운데 하늘 보좌에 기도를 하게 되고 예수님과 직접 만나는 영광의 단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는 자가 어디 있겠느냐고 하신 것처럼 결국 이 단계에 간다는 것은 아들의 수준으로 간다는 것이 됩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 속에 있는 시스템을 외워야 하는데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섯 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읽고 듣기, 두 번째는 쓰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한 15%가 우리에게 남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공부입니다. 의미를 깨닫고 지적 훈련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암기를 합니다. 암기를 하게 되면 50%가 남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숙제나 시험을 치거나 또는 그 다음에 이제 묵상을 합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보내는 그런 소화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는 순종하고 그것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적다는 것이죠. 좁은 문은 생명으로 가는 길인데 그곳에 가는 사람은 소수라는 것입니다. 소수인 이유는 지도자 그룹은 소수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수는 크리스찬이지만 이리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양의 옷을 입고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한다는 것이며 지도자들 중에서도 자기의 명예와 파워를 위해서 하였던 사람은 그곳에 없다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로 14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영국에서 알카에다의 테러 소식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때가 가까이 왔음을 모르느냐 하는 음성을 들은 분이 있었습니다. 영국이나 미국은 이 세대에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나라로 과거 200년에서 300년 전부터 그랬는데, 영국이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2%도 안 되고 오히려 이슬람을 믿는 사람이 더 많으며, 영국은 예수님을 믿지만 엉터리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므로 주님이 바벨론을 통하여, 이슬람이죠, 즉 바벨론을 통하여 영국을 혼을 내듯이 예수님의 초림이 가까웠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통하여 그들을 혼을 내시고 그 후에 이란인 페르시아를 통해서도 혼을 내셨는데, 지금 영국을 보면 아랍을 통하여 혼을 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이며 그런 가운데도 그들을 사용하기도 하시지만 주님의 재림의 징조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재림이 가까이 온 징조들이 많으므로 세계는 점점 더 어려워지며 앞으로 3차 세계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백인들은 밥 먹을 때 나이프와 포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므로 굉장히 전투적이며 이들이 언젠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언젠가는 어려움을 당할 텐데 우리는 이방인 전도에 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좁은 문에 대한 신학적 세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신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알아둬야 됩니다. 첫째, 실제로 기독교인은 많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구원받는 자는 아주 소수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고 있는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멸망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인데, 좁은 문으로 들어간 사람은 다 기독교인이다. 근데 교회에 나오는 성도가 아닌 것을 말하고 있어요. 비기독교인들은 다 넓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것은 비유적인 말씀이므로 기독교인 중에서 두 가지 부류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소수의 특수한 크리스찬입니다. 하늘나라에서의 지도자 그룹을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다수의 일반 크리스찬입니다. 하늘나라에서 일반적인 그룹입니다. 우리는 이 견해가 가장 타당한 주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서 신학자들은 산상수훈에서 좁은 문과 반석 위에 지은 집을 결론의 말씀으로 대부분 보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살펴봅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그 좁은 것이요, 대략 말한다면 우리가 예전에 논두길을 다니면 논두길이 좁죠. 그 정도의 좁음이라고 말하고들 있습니다. 좁은 길 그러면 굉장히 좁은 길이며 겨우 한 사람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오솔길과 같다는 것입니다. 또 협착하다는 것은 밭고랑이와 고랑 사이에 있는 이 한 고랑 사이에 있는 사람이 디디고 다니는 길을 말하는데 아주 힘들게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찾는 자를 또 우리가 말한다면 좁은 길을 찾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였던 것처럼 이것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구하라 찾으라는 것입니까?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을 구하고 찾는 자들이 기독교인 중에 적다는 것이며 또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서 이 말씀을 간구하는 사람도 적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므로 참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뭘 말하고 있습니까? 생명으로 이끌어주는, 즉 생명으로 가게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또 성서에서의 생명은 그냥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생명이 아니라 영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생명으로 이끌어주고 생명의 맛을 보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입니까? 산상수훈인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사람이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고 영적 어린아이가 영적 청년이 되고 아들이 되고 또 이들을 통하여 또 복음이 전하여지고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마귀가 쫓겨가고 미전도 족속이 복음화된다는 것입니다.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을 보면요, 이런 분들은 세속화된 분들입니다. 다수입니다. 교회는 잘 다니고 있지만 이들을 통하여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이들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실족하고 분쟁과 싸움이 나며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다수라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는 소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지 다수의 잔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암기하여 늘 묵상해야 합니다. 제 마음에 복을 주셔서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을 대계명과 대사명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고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9절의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마태복음 5장 48절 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온전해지기 위하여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좁은 길로 가는 자들을 예수님이 다르게 표현하신 것이 있는데, 옥토의 마음을 가진 자, 제자들, 예수의 향기를 내는 자, 그리스도의 대사들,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종교계 지도자들을 보면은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상급 수여식에서 너희들이 받을 상이 없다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겉은 양의 옷을 입었으나 속은 이리와 같다는 것은 마귀의 성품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좁은 길로 가는 자가 아니고 자기의 영광, 자기 욕심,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일했다는 것이 여실히 드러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을 잣대로 세워놓고 끊임없이 점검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이며 또한 지도자들은 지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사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지를 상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좁은 길로 가라는 그 말씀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 길을 찾을 수 있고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